6장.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가 이르되 나는 합당한 때에 너희 말을 들었고 구원의 날에 너를 구원했노라 했으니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니라. 우리는 이 성력이 비난받지 않도록 어떤 일에도 실족거리를 주지 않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성역자로서 우리 자신을 입증해 보였나니 많은 인내와 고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소동과 수고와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정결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성령과 거짓없는 사랑으로 했으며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했으며 오른손과 왼손에 든 의로움의 무기로 했으며 존귀와 수치로 했으며 악한 평판과 선한 평판으로 했나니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며 모르는 자 같으나 잘 알며 죽어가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는 살아있으며 징계받은 자 같으나 죽임 당하지 않았으며 슬퍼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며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며 가진 것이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소유한 자니라. 오 고린도 사람들아, 우리 입이 너에게 열려있고 우리 마음이 넓어졌느니라. 너희는 우리 안에서 협착하게 된 것이 아니라 너희 자신의 마음속에서 협착하게 되었으니 같은 보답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나는 나의 자녀에게 하는 것처럼 말하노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불공정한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로움과 불의가 어찌 사귀겠느냐? 빛과 어둠이 어찌 연합하겠느냐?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일치하겠느냐? 믿는 자와 불신자가 어찌 상관하겠느냐? 하나님의 성전이 어찌 우상과 연합하겠느냐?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임이라. 하나님이 이르되 내가 그들 안에 거하고 그들 안에서 행하리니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저들로부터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에 손대지 말라. 주가 이르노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받아들여 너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나의 아들과 딸이 되리라. 전능한 주가 이르노라 했느니라.